군병력 등 모든 훈련 요원은 제 자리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훈련의 진행순서는 테러가 발생하고 자위소방대 조기활동, 경찰의 출동조치 감사드립니다. 다음 정장수 경제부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동선 501이승로 성서경찰서 경비 안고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먼저 지금 현재 위치하신 이 동산 병원은 어 2019년 4월 15일 준공하여서 어 지상 20층 어 다중이용시설 테러 발생시 어 유관기관들에 대한 어 초동조치에 대해서 어그 중점으로 내네 초동 초동 대응에 대한 임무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해서 그 목적을 두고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 어그어 훈련 사항 중에 어 드론 사항까지 포함을 해서 각 유관기관의 초동 대응 능력을 향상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상 회원 공모를 하려고 운전하시려고 분명히 침투하여 공모를 하려고 했습니다. 침투한 상황입니다. 보안 요원 한명은 넘어져 있고 다른 한 명은 112로 급하게 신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통신실 쪽으로 숨어들었습니다. 빨리 좀 와주세요. 빨리요. 예, 네, 성서경찰서입니다 폭발물 설치 의심 상황이 발생했다고요. 현재 상황이 지제 하였고 대명대, 동산병원 건물 내 폭발물 설치 의심 사고 발생. 체인저 수찰차는 현장으로 즉시 출동하여 501년간 사대대 강서 소방서로 상황 전파 시스템을 통해 군, 소방, 경찰 특공대에 동시 전파되고 있습니다. 복도가 붕괴니다 병원 네 방에 참전들이 대피원의 유무에 따라 건물 밖에. 총 병력과 경찰시진제가도착될 때까지는 트레 군정이 수여된 군정에 임하되게 됩니다. 트레이이 지금 막 도착하고 있습니다. 검찰로부터 현재까지에 상황을 파악하고 새러운어건를을 위해 작전 대회를 준비합니다. 경찰과 대치 중이며 차량 한 대와 도주로를 확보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도> <이 정도의> <목소리도> 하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초기에 위험을 차단하는 것이 최종의 방법입니다. 드론을 변고 발사하고 있습니다. 드론 테러에대응하기 위해 공장에공개 드론참는 총에 해당하는 대민권이라는 단계를 장비를... <목소리>

I am the comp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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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t 도 e company. I 지금의 훈련 장소를 제공해 주신 유영국 동산병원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의 사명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훈련은 실전처럼, 실전은 훈련처럼 하라보지 않습니다. 오늘 같은 훈련이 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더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I t 생각하이 i 추악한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 u 적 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 u r 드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이동 r 병은 우리 o t 이 u r 사 I'm n o 이상 소동 대책과 그첫번째치조인데 밖에 보니까 굉장히 수강 경찰등이 모든 것을 다하습니다 아무쪼록 현장 안에 있기 때문에 아마 몸이 좀유비무늬가 없다. 이 표시된 수방무늬 당시에는 우리 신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고하셨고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여러분,